그래서 바울이 전도하자마자 한 게 바로 이거예요. 교제하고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고 말씀 전하고 모이기를 계속 했다라는 거죠. 바울이 전도한 모든 사람들은 바울이 다 이렇게 했어요. 그들과 교제하기를 기뻐했어요. 어디 가서 전도하고 교제하고 은혜 나누고 항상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고 말씀 전하고 또 모이게 하고 와라 말씀 듣게. 바울이 한 게 바로 이거예요. 만약 이게 선순환되지 않으면은 교회에 와 있어도 이제 시험에 들게 되는 거예요. 시험에. 이게 돼야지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영적으로 성장. 제가 지난주 크리스찬 꿈 환상해석 목회자반 월요일 날 이제 진행할 때 월요일 새벽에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. 하나님, 오늘 크리스찬 꿈 환상해석 목회자반 어떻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까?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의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어떤 환상을 보여주셨냐면 정육점이 하나 보이더라고요. 정육점이 보이는데 정육점 보면 이렇게 냉장 그 진열대 있잖아요. 냉장 진열대. 냉장 진열대가 이렇게 있어요. 아주 큰 냉장 진열대야. 그리고 여기 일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여기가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 같아요. 근데 여기 벽이 하나 있는데 기둥 같은 게 있는데 여기 TV가 하나 딱 달려있어요. TV가 여기 딱 달려있더라고요. 그런데 손님들이 와서 고기를 사고 이 TV를 보고서 보고 있는 거예요. 또 어떤 사람이 이 TV를 보고 가고 어떤 사람이 이 TV를 보고 있는 것이 고기를 산 다음에. 아, 제가 이 환상을 보고서 일단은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. 첫 번째는 뭐냐면 자, 크리스찬 꿈 환상에서 이렇게 하라. 이거는 단단한 식물을 먹이는 시간이구나. 단단한 식물을. 두 번째는 계시가 열리는 시간이구나.